네. 지금 오늘 알아볼 거는 인천 검단 신도시 네, 공급 청약 일정에 나왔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여기 보면 네, 검단 신도시 보이죠? 3월 13일입니다. 네, 특공 14 1번 1순위, 2순위가 15일입니다. 자, 검단 신도시 보면 가격이 중요하겠죠? 분양가 지금 책정이 74타입 기준으로 4억 3천, 자, 84 타입 A 기준으로 4억 8천, 보통 5억, 98 타입 5억 8천, 보통 4억 5천, 5억, 6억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청약 일정 간단히 보겠습니다. 자, 84A, 자, 35, 35 라인으로 공급 세대수 꽤 많습니다. 한 1000세대가량 네, 분양하는 걸로 보여집니다. 자, 84 타입 120세대 보면은 자, 10층 이상, 20층 이상 4억 8천, 발코니까지 확장하면은 보통 5억대에 끊을 수 있습니다. 4억대 중반으로 나온 인천 검단 신도시입니다. 바로 입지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자, 부동산은 이제 부동산이기 때문에 입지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우리의 네, 물건 네, 청약 인천 검단 신도시입니다. 지금 여기를 가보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사실 아무것도 없이 지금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자, 임장 한번 가봤습니다. 살짝 어디 거리비 한번 보면은 네, 어디는 다 지어진 데가 있고 어디는 또 공사 중이고 막 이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 아직 완벽하게는 안 되어 있다고 보여집니다. 네, 지적 편집도 네, 이렇게 있고요. 검단 신도시 여기에 나와 있는 네, 우리의 이름이 뭐였죠? 네, 금강 펜테리움 3차입니다. 자, 검단 신도시 크게 본다면 여기 역쪽이 들어오는 걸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인천 1호선이 검단 연장이 되어 있고 또 여기 그 인천이라는 쪽은 이제 공급이 워낙 많았습니다. 예, 그래서 가격도 많이 하락하고 근데 지금은 어느 정도 해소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사실은 지방에서 엄청난 공급이면 대구와 같은 경우면 정말 위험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거기는 아직까지도 공급이 많습니다. 대구는. 네. 하지만 이 인천이라는 곳은 좀 수도권이랑 가까워서 그런지 네, 공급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거의 다 풀려나가는 그 쪽입니다. 그리고 이쪽 인천을 보면은 이 영종도 인천공항과 가깝고요. 네, 하늘 도시개발 사업 여기도 사업하고 있죠. 결국은 일자리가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clears throat> 일자리가 중요한데 이 청라에도 일자리가 있고요. 이 계양 테크노밸리 여기도 이제 공공주택지구로 지정이 되어 있으며 이제 일자리도 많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자, 거기뿐만 아니라 이 마곡지구도 일자리 많이 들어옵니다. 네. 자, 검단 신도시 가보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여기가 무슨 신도시인가 맞나? 네, 분명 지금은 그렇습니다. 분명 지금은 아, 이 가격이 맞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여기가 이제 신도시로 하고 나서 한 3년, 5년 이후에는 그 가격의 이상의 그 시너지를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다 도시개발 사업 구역이거든요. 지금 지정이 되어 있는 게. 그리고 이제 일자리도 뭐 받쳐주고 있고 주택지구 인천이라는 곳이 새롭게 좀 바뀌어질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청약 가격을 보면은 84A 타입이 4억 중반.
누군가는 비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상 3억대 중반이면 더 좋겠지만 4억대 중반으로 나왔습니다. 네, 지금 시세가 아마 이 정도 아니면 그 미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분양가를 잘 선택하고 보셔야 됩니다. 시세 파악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84A 이 분양가 가격이 4억 중반으로 나왔지만 이 입지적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 우리가 이제 네이버 시세나 이런 거를 봤을 때 한번 네, 봐볼까요? 아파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뭐 아파트 이 주변의 아파트가 잠시만 보겠습니다. 신축이 그렇게 네, 보이지 않지만 제가 알고 있기에는 아마 한 3억대, 4억대가 84A 타입 기준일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한번 잘 확인하시고 네, 분양 일정 잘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